스토리로 보는 성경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경 첫 페이지에 나오는 창조 스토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먼저 빛이 있으라 하고 말씀하신 후 그 말씀대로 온 세상을 환하게 찬란하게 비추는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하나님은 파란 하늘 궁창을 만드셨습니다. 셋째 날에는 지구상에 있는 육지와 그리고 바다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나무와 꽃들과 같은 수많은 식물들을 창조하셨습니다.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그리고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다섯째 날에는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을 나는, 하늘을 나는 수많은 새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초원을 뛰는 말과 사자와 여러 육지의 동물들과 짐승들 그리고 곤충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만물의 영장이라고 불리우는 우리 인간들을 만드셨습니다. 일곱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멈추면서 대신 이 창조한 세상을 다스리고 보존하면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이렇게 칠 일 만에 완성이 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칠 일 만에 창조했다고 할 때 그 칠 일의 시간이라는 것은 하나의 메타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씨 십오 세기 이 성경의 독자들에게 성경 저자가 창조의 시간을 이야기할 때 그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해가 지고 또 해가 뜨면서 생겨나는 하루라는 시간의 개념으로 그것을 설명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 과학의 안경을 쓰고 창세기 일 장을 볼 때 몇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어, 첫째는 창조 스토리는 과학을 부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뉴턴은 만유인력의 법칙을 정리하면서 이 자연의 신비들은 창조주의 지혜와 계획으로부터만 생겨날 수 있는 것이다, 어, 이렇게 정리하기도 하였습니다. 빅뱅 이론, 진화론 같은 것들이 우주의 기원과 관련해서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과학적 지식인데요. 이것을 받아들인다고 해서 우리가 창조 스토리를 부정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폭발설 같은 경우 하나님이 그 폭발을 일으켰고, 진화론 같은 경우도 하나님께서 증명된 진화의 법칙을 만들었다고 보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과학자들이 에스씨아이 논문에 발표하는 이런 과학적인 언어와 시인들이 쓰는 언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꽃의 구조나 광합성의 원리 이런 것들을 기술하는 언어를 묘사적인 언어라고 한다면은 내가 그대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대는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다 라고 하는 십구에서의 꽃처럼 이러한 언어들은 하나의 선포적인 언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포적인 언어들은 우리의 감성과 지성과 정열을 사용해서 그것이 무엇을 선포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서 의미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접근하는 방식은 과학 논문을 이해하듯이 과학적인 접근 방식이 아니라 시를 해석하듯이 어, 이 창세기 일 장의 언어가 무엇을 선포하고 있는가, 그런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했다는 사실을 통해서 이 우주의 기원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어디에서 왔는가, 내가 어떻게 해서 존재하게 되었는가, 내가 무슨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이 없는 빅뱅 이론이나 진화론만을 믿는다면 우리의 존재는 그냥 갑자기 펑 하고 터지니까 생겨난 뻥 같은 인생이 됩니다. 진화론은 과학적으로 수많은 우연이 결합되어서 만들어진 이론입니다. 그렇다면 나도 우연하게 존재하게 된 그러한 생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었다고 생각할 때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나를 만들었을 것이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갤러리에 가서 위대한 예술품을 보면 그 예술품을 만든 화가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온 우주 만물, 특별히 이 아름다운 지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이 하나님이 나를 창조했다고 생각할 때, 이 하나님이 나에게 가지고 계신 계획과 이 하나님의 창조물인 나의 존재 가치, 내 인생의 존재 의미, 이러한 것은 정말 너무나 원대하고 정말 소중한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철학적으로 말하면은 본질이 존재에 앞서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존재하니까 무슨 의미든 찾아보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 가운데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 목적은 아마도 위대한 목적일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창조할 때마다 너무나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보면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나서 항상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말은 선포적인 언어입니다. 신적인 기쁨과 신적인 만족, 신적인 지혜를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린아이가 핸드폰을 보고 좋아할 때의 좋아함과 과학자나 예를 들어서 스티브 잡스가 보고 좋았더라 할 때는 그 의미가 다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보시고 좋았더라라는 세상은 어마어마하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의 좋아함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도 좋아하셨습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좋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보기에 좋은 그런 인생을 살아야겠구나, 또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는 존재구나 하는 그런 의미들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창조 스토리는 하나의 비과학적이고 허무맹랑한 불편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내 인생의 기원을 가르쳐주고 나의 존재 의미와 내 인생의 목적, 그리고 내 인생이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아주 소중한, 아주 사랑을 받는 특별한 인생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은 우리가 창조 스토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촬영 장소를 야외에 하나님이 창조한 어, 이 자연 만물이 보이는 곳에서 어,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 창조 세계를 어, 열린 눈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바라보면 우리에게 굉장히 큰 기쁨을 줄 것이라 생각됩니다. 어, 다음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창조 스토리 중에서도 특별히 우리 인간 창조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강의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